마음 놓고 외출도 못했고요.
어허, 너 지금 시애비 밥 차려준 거 깼고 유세하는 거네?
그런 뜻이 아니고요. 고모부가 혼자 있을 때는 모르겠지만 재혼한 후까지 그렇게 엮여서 사는 거 싫다고요.
이 차서방 우리 회사 맡아 고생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한테 그 정도 성의도 안 쏟으면은 너 우리 집 며느리 자격 없는 거야.
저는 고모부가 재혼하면 그때부터는 그 두 사람 인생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고모부를 생각하시면 놔줘야 맞는 거예요, 아버님.
그럼 나는 무슨 낙으로 살라고?
저희는 아버님 자식 아니에요? 고모부가 아니라 애들 아빠가 아버님 핏줄이에요.
참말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 앞으로 김간와서 진료 오는 날에는 그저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가게 하고.
전 절대로 그렇게 못해요. 아버님한테는 고모부가 제일인지 모르겠지만요. 저한테는 애들 아빠가 우선이에요. 아버님께는 별 볼 일 없는 자식이겠지만요. 저한테는 하나밖에 없는 남편이고 애들 아빠라고요.
아, 저만 잘했어 보라. 내가 와 일어나.
잘나나 못나나 아버님 자식인데 어쩌면 그렇게 아버님을 미워만 하세요.
그만하지 못해?
애들 아빠, 아버님 귀에 눌리고 고모부한테 밀려서 매일매일 땅이 꺼져라 한숨 쉬는 게 일이에요. 아버님은 남자라서 잘 모르시겠지만요. 여잔요. 그런 남편 보는 여자 마음은요. 얼마나 한이 서리는지 아세요? 근데 그런 저한테 어떻게 진숙 씨 밥상까지 차리라고 그러세요? 저는 못해요, 아버님. 절대로 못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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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주 시애비 죽었다고 곡을 하라, 곡을. 에이. 에이구.
어? 아니, 웬일이야, 여기까지?
어, 오늘 주미가 저녁 사준다고 회사 앞으로 오라는데 당신 시간 되죠?
어? 아니, 지, 내가 이따가 약속이 있는데.
무슨 약속?
아, 그, 아, 이, 있어, 그런 게.
중요한 일 아니면 같이 가요. 나 오늘 기분 전환 좀 하고 싶단 말이에요.
아, 저, 다음에, 다음에 하자. 응? 미안해, 뭐. 어.
아, 여보!
어,
엄마, 언니 회사 들려서 저녁 먹고 같이 들어갈 거니까 진이 저녁 좀 챙겨줘.
내가 진이 보모야? 왜 맨날 나보고 진이 밥을 챙겨주래. 짜증나.
엄마, 내가 알아서 챙겨 먹을게. 걱정 말고 재밌게 놀다 오세요.
왜? 오늘 무슨 뭐 안 좋은 일 있었어?
아유, 그래. 아, 그러니까 부탁 좀 하자. 어, 알았어.
나도 그렇지만 너도 진짜 나이 안 드는 것 같다.
<laughs> 왜 그래? 너도 마찬가지야.
그래? <laughs> 야, 근데 이럴 때 아니면은 야, 바빠서 바람도 못 쐬는데 꼭 행사를 호텔에서 해요? 어?
<laughs> 그러게 말이다.
어? 아, 형이 여기 웬일이지?
음.